국내 정유사들이 오늘 자정을 기해 주유소에 공급하는 휘발유 공장도가를 리터당 50원에서 60원 정도 인하할 전망입니다. SK에너지와 GS칼텍스, 현대오일뱅크, S-OIL 등 정유사들은 매주 화요일 0시를 기준으로 한 주간의 공장도가를 공개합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영업 비밀이라서 공장도가를 발표 전에 미리 알려줄 수는 없다면서도 국제유가 하락에 따른 가격 인하 가능성을 인정했습니다. 인하폭은 국제유가 하락세를 반영해 50원에서 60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석유수출국기구가 지난달 27일 하루 3천만 배럴의 생산 목표량을 유지하기로 한 뒤 두바이유 가격은 75달러 선에서 66달러 선까지 10달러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시스템에 따르면 오늘 오전 11시 기준 전국 휘발유 평균 판매가는 리터당 1,691원대이며 1,500원대 주유소는 339곳입니다. 전국 최저가는 경북 상주시 한 셀프 주유소가 전날보다 20원 내려 1,519원을 기록했고, 인근 주유소 두 곳이 1,539원에 팔고 있습니다. 1,500원대 주유소는 알뜰 주유소가 72곳으로 가장 많았고, SK에너지와 현대오일뱅크가 각각 62곳, GS칼텍스 59곳, S-OIL 52곳 순입니다.